여러분 모두 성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명란마요, 스팸마요 볶음김치, 더 큰 치즈 브이 닭갈비 볶음밥, 참치김치 and 장조림 버터, 제육 삼각김밥, 닭닭 삼각김밥. 닭닭이 뭐죠? 하여튼 여러분 닭닭이라고 써있습니다. 제육볶음, 베이컨 참치 마요네즈, 뉴 전주 비빔, 치킨 대리마요, 소고기 전주 비빔. 자, 이렇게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일, 십이, 총 편의점 지에스 세 군데, 씨유 한 군데, 총 네 군데 돌았고요. 종류별로 다 다른 삼각김밥을 모두 사왔습니다. 자, 오늘 과연 편의점 삼각김밥계 일 인자는 누구인가? 지금부터 바로 촬영 들어갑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 음식 평가는 완전히 제 주관이니까 삼각김밥들에 대한 비하가 절대 아니에요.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빈속에 매운 걸 먹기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것부터 갑시다. 오케이, 뺨! 베이컨 참치 바로 갈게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이거 알죠? 매울 때 뭔가 먹으면 맛이 어느 정도 좀 덜 나요. 그렇기 때문에 안 매운 거 먼저 먹고 그 다음 매운 거를 먹는 대로 매운 거를 먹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먹을 거 우리들의 아주 인기템이죠. 베이컨이 들어갔군요. 베이컨 참치 마요 갑니다. 굉장히 아름답게 까야 돼요. 자, 베이컨 참치 마요입니다, 여러분들. 먼저 먹어볼게요. 제가 운동을 하고 온 빈속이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어요. 목 맥힐 땐 음료수. 이럴 줄 알고 여러분들 짠! 모구모구입니다. 이거 엄청 맛있거든요. 남자답게. 어우, 냄새. 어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실제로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편의점 가가지고 모구모구 없냐고 찾았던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계속 Let's go. 제가 참치마요 평점 오 점 만점에, 근데 만점이 되기에는 뭔가 부족한 맛이긴 해요. 확실히 맛은 있는데 약간 평범한 맛? 음... 그 신상 옷이 아닌 내가 맨날 이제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항상 입는 그런 애장품 같은 옷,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항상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막 엄청 맛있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평점 오 점 중에 사 점 갑니다. 자, 다음 명란마요입니다. 먹어볼까요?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맛이 대게 딱지장 아시죠, 여러분들? 지에스 이십오의 대게 딱지장. 그게 되게 싱거운 맛? 그 맛 나요. 이거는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이건 더 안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굳이 더 먹고 싶지 않은 그런 맛? 살짝 아쉽구만요. 다음 짠. 아니 뭐야? 어, 이게 아닌데? 어, 짠.
장조림 버터입니다. 참고로 저는 편의점 삼각김밥 거의 안 먹어봤기 때문에 베이컨 참치마요인가? 아, 참치마요 빼고 하나도 안 먹었어요. 저는. 저는 집에서 김이랑 밥이랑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약간 자극적인 거 잘 안 먹거든요. 물론 요즘 먹방 때문에 많이 먹어서 기분은 좋아요. 근데 이제 몸에 안 좋으니까 음, 일단 Cheers. 어, yes. 자, 먹어보겠습니다. 적절하게 어우러진 장조림과 버터, 그리고 완벽한 소스의 조화. 가끔씩 씹히는 이 배추 같은 이 아삭아삭한 알갱이는 마치 제 마음을 바다에 넘실넘실 떠다니는 갈매기처럼, 갈매기가 아니라 오리처럼 굉장히 달고 짜면서도 약간의 부드러움까지 같이 겸비한 그런 삼위일체 같은 맛입니다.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여러분, <laughs> 이건 처음 먹어봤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제가 어린애 입맛이라 달고 짠 걸 좋아하는데 이거 단짠 그, 그 자체예요. 오, 진짜 맛있어요 이건. 음. 삼각김밥 세 개째. 아, 한 개는 조금 남겼죠? 일단 삼각김밥 두 개는 완벽하게 처치. 처치열세. 짠! 치킨 대리마요입니다. 맛보겠습니다. 맞다. 제가 장조림 버터 평점 안 듣네요. 장조림 버터의 평점은 무려 사 점 오 점입니다. 이거는요, 약간 함박스테이크 알죠? 함박스테이크 어, 오늘 만들어왔던 게 하루가 지나서 다 식었어. 그걸 넣어서 만든 것 같아요. 삼 점. 그럼 먹겠습니다. 이제부터 매운 걸 먹어보도록 하죠. 자, 뉴 전주 비빔입니다. 이건 먹어봤는데 맛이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먹어본 것 같아요. 뭐야? 우유, 우유 썩은 냄새 나는데? 어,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Cheers. 이거요, 볶음 소고기 고추장 아시죠? 볶음 고추장. 그럼 고추장 쓱 떠가지고 밥에다가 이렇게 쓱 넣는 다음에 싹싹싹 비벼가지고 먹으면 꿀맛이 나오는 건데 딱 그 맛이에요. 사 먹긴 좀 그래. 삼 점 오 점 드립니다. 자, 이제 소고기 전주 비빔인데 <laughs> 똑같지 않을까? 똑같은 거 같긴 한데 먹어볼게요. 여기도 소고기 들어가 있는데? 아, 이거 돼지고기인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이 안에도 보시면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여기 중심부에 소고기 들어가 있거든요. 소고기 전주 비빔이니까 뭔가 달라 보이긴 하는데? 아, 내용은 똑같은 거 같은데? 어, 일단 먹어볼게요. 음! 소고기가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밸런스가 좋아요. 진짜 밸런스 되게 좋아. 매우면서 달달하고 짭조름한 소고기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 맛있는데 뭔가 부족해. 뭔가 달짝지근하잖아요. 아, 뭔가 조금 부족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여기 달짝지근한 거 있었으면 완벽했는데. 아, 이거 사 점. 이거 사 점 드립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조금만 달짝지근했으면 좋았는데 소고기가 약간 더 간장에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음, 이거 이거 맛있어요. 음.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버터랑 해서 이 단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참치김치입니다. 참치김치. 사실 이거 좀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참치의 매운맛과 화끈한 맛도 같이 담겨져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쁘고 귀엽고 잘생기고 멋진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여러분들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갑니다.
진짜 참치에 김치 넣었네. 삼 점. 근데 장조림 버터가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들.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가져올게요. 짠짠 짜라라라 짠짠 짜라라라 짠짜라짠짠짠 스프라이트.
타워 하실래요?
약간 탄산 느낌의 치어스로 하겠습니다. 얼스. 오우야. 자, 다음 먹을 거 제육. 아, 야, 근데 뭐야, 근데. 아, 이거 제육 삼각김. 아, 이거 여러분 이게 제육 삼각김밥이거든요? 이거랑 같은 거 아니야? 다 같은 거. 다른 건가? 제육이랑 제육볶음은? 아, 그치. 제육은 제육이, 제육은 고기. 다른 거예요. 제육은 고기고 제육볶음은 고기를 볶은 거니까 다르네요. 제육볶음입니다. 제육볶음. 안이 전부 다 빨개가지고. 음. 아, 확실히 제육볶음이 나 엄청 맛있어요. 맛있는데 뭔가 되게 조화롭게 맛있다는 느낌보단 그냥 제육볶음의 맛이 강해서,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돼? 그러니까 장조림 버터는 버터의 찌덕찌덕한 맛과 장조림의 그 깔끔한 맛과 그런 것들이 한 번에 어우러져서 굉장히 아름다운 맛이 나왔다면 이건 약간 단일적인 맛. 그러니까 제육볶음이 맛있어요, 그냥. 아, 장조림 버터가 너무 컸던 것 같은데요? 아, 맞아. 장조림 버터도 안에 소스에도 버터가 들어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어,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제육볶음은 사 점 드립니다. 와, 슬슬 배부르다. 이거 많이 먹었는데? 자, 여러분들. 어, 닭닭은 안 먹었네. 닭닭 매운 건가? 어, 닭닭은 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닭닭 먹었어, 닭닭. 음, 그냥 닭이네요, 닭. 간장고기 들어가 있어요, 간장고기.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나쁘지 않은 맛, 그냥. 음, 그냥 먹을만하다, 딱 이 정도? 삼 점 오 점 드립니다. 자, 다음은 짠! 스팸의 볶음김치예요. 사실은 요거는 좀 맛있지 않을까? 오? 색깔이 갈색이네요? 설마 장조림 버터급의 그런 아름다운 맛이? 갑니다. 기대하고 있어요. 어? 햄이 없는데요? 이거 스팸 아니야? 햄이 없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햄이 없어요. 분명히 제목이 더 큰 스팸 참치 김치마요거든요? 근데 햄이 없는데? 그럼 약간 사기를 쳤으므로 삼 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 점! 아니, 난, 난 스팸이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스팸이 없는데요? 원래 안 들어있는 건가? 분명히 했는데 이렇게 써있는데? 더 큰 스팸이라고? 이상하네. 치즈 불닭갈비입니다. 아, 닭갈비죠? 핫! 음. 음, 되게 엠에스지 치즈 맛이 나요. 그리고 뭔가 맵고 매워요. <laughs> 그냥 매워 이건. 고추를 씹었나? 마지막으로 제육 삼각김밥입니다. 짠! 음, 그냥 제육김밥이에요, 제육김밥. 일단 아까 그 매웠던 건 제 스타일 아니어서 삼 점 드리겠습니다. 그 제육볶음은 약간 맵고 단 제 스타일이에요. 근데 뭔가 좀 조화롭진 않아. 아, 그 장조림 버터에 삼위일체의 소스 맛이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그런 게 왜 안 나오고, 제육볶음은 달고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삼 점 오 점. 네! 자, 이렇게 지금 아, 잠깐만. 어, 너무 매워, 너무 매워. 하, 다시, 다시, 다시.
자! 아, 뭔가 좀 부드럽지 않은데? 네, 자 여러분들, 자 편의점 삼각김밥 열두 종류 정도 좀 먹, 먹어봤는데 제가 먹었을 때 제일 맛있었던 건 장조림 버터 마요였나? 그거였어요. 진짜 삼위일체. 그 약간 느끼하지 않으면서 약간 짭조름하고 하여튼 세 가지의 맛이 한꺼번에 어우러졌어요. 여러분들. 짜다, 달다, 부드럽다. 삼위일체. 이게 한 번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장 맛있는 삼각김밥은 일 등은 제 기준으로 장조림 버터 마요 그게 제일 맛있지 않았나. 사 점 오 점짜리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 먹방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꼭 끼니 거르지 마시고 꼭 챙겨 드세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들었는데 하루에 두 끼 이상 먹지 않고 밤낮이 바뀐 경우엔 우울증에 걸릴 수가 있대요. 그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한테 초기로 추천해드리는 게 하루 두 끼 먹고 밤낮 바꾸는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제발 끼니 꼭 꼭 꼭 꼭 꼭 챙겨 드세요. 알겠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신 분들은 절대로 아프시면 안 됩니다. 그럼 cheers. 건강하게 잘해야 돼요. 꼭 꼭.